안녕하세요. 이종태 행복티비입니다. 오늘 칠십 세가 노화의 갈림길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종태 행복티비는요, 고르고 고른 책을 엑기스만 뽑아서 재밌게 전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와데하데키 지음 칠십 세가 노화의 갈림길. 칠십 대는 늙음과 싸울 마지막 기회다. 일본에서 삼십만 부 이상 팔린 베스트셀러로 칠십 대 건강이 마지막 여생을 좌우한다고 주장합니다. 자, 인간의 몸 전체를 말해주는 의사는 거의 없대요. 의사는 한 가지 장기 전문가이지 장수 전문가는 아니다. 건강 장수를 위한 전문적인 의사는 없다고 합니다. 정반대 의학상식. 첫째, 콜레스테롤 낮으면 건강하다. 높아도 괜찮죠. 두 번째, 마른 사람이 오래 산다. 오히려 통통한 사람이 오래 살죠. 혈압이 위험하다. 일률적으로 위험하지 않다. 의사는 장수한다. 오히려 평균 수명이 짧답니다. 통통체형, 마른 체형보다 육 내지 팔 년을 더 산다. 건강 장수 비결은 칠십 대에 있다. 인생 백 세 시대. 첫째, 일찍 죽느냐, 두 번째, 노망들어 죽느냐. 이게 칠십 대의 열쇠입니다. 칠십 대는 늙음과 싸울 수 있는 마지막 기회다. 칠십 대 십 년간의 시간이 이후 건강까지 결정한답니다. 인생 백 세 시대는 칠십 대가 전환점이다. 장수 의료기술과 건강유지 의료기술은 다르다. 고혈압, 고혈당 때문에 염분을 제한한다면 기운이 없어지죠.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을수록 우울증이 덜 걸리고 혈압, 혈당치가 비교적 높을수록 머리가 맑아집니다. 일본에서 칠십 대를 현역연장시대라고 부른답니다. 팔십 세까지는 체력, 지적기능, 내장기능이 중년과 큰 차이 없다. 중장년기가 십 년이나 연장된 것이죠. 장수가 늙음의 연장이라면 불행이죠. 의학의 진보로 단지 죽지 않는 게 백 세 시대 진실이다. 결핵약으로 평균 수명이 이십 년이 늘었고 만약 암치료제가 발견된다면 평균 수명은 오 년 더 늘 것이다. 하지만 뇌의 노화는 멈추거나 되돌릴, 되돌릴 수 없는 게 문제라고 합니다. 칠십 대는 늙음과 싸울 수 있는 마지막 기회다. 첫째, 칠십 대 늙음과 싸우는 시기고, 팔십 대는 늙음을 받아들이는 시기고, 팔십오 세 이상이 되면 대개 치매가 온답니다. 단번에 늙지 않기 위해 가장 필요한 단어는 뭘까요? 의욕입니다. 의욕적으로 사는 것. 빈둥빈둥 칠십 대는 운동과 뇌기능이 모두 쇠약해버립니다. 의도적으로 몸과 뇌를 사용하라. 의욕 저하야말로 노화 과정의 가장 무서운 적이다.
의욕은 무엇을 하고자 하는 적극적인 마음과 욕망입니다. 칠십 대 네 가지 리스크. 첫째, 질병, 부상, 낙상으로 이동이 불편한 거. 두 번째, 치매보다 더 많은 우울증 리스크입니다. 세 번째, 남성 호르몬을 저하시키는 식욕과 체중 감소입니다. 식욕 감소와 체중 감소, 생활환경 변화, 은퇴, 사별, 간병이죠. 칠십 대는 운동이 최고의 보약이고 이후의 삶을 역시 운동이 우호합니다. 칠십 대 때 운동을 안 하면 팔십 대 때 거의 불가능하다. 칠십 대 때 아무것도 안 하면 금방 늙어버린다. 칠십 대 때 하는 운동은 간병기간을 늦춘다. 따라서 은퇴 후 만들어지는 습관이 매우 중요하죠. 은퇴 후 일체 활동을 그만둔다면 단번에 늙는답니다. 장수마을이 생기는 이유는 환경보다 일입니다. 돈이나 효율만 추구하는 근로방식은 적절치 않다. 일이 최고의 노화의 보약이다. 운전면허증을 반납하지 말라고 이 책, 이 책에서는 아주 강조합니다. 운전면허증 반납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 첫째, 반납하는 순간 나날의 활동량은 급격히 줄어든다. 두 번째, 외출 기회가 줄며 의욕조차 없어진다. 세 번째, 반납하면 운동기능과 뇌기능이 갑자기 쇠약해진다. 네 번째, 통계상 반납자의 간병기간이 일 점 칠 배나 늘어난다고 합니다. 일본 츠쿠바 대학에서 이천십구 년 조사한 결과, 고령자 운전은 통계적으로 봐도 크게 위험하지 않습니다. 팔십 세 이상 운전사고는 스무 살에서 스물네 살의 삼분의 일 수준밖에 안 된다. 물론 일본 통계입니다. 소수의 고령자 우발사고를 언론의 흥미 보도가 오해를 부르고 있습니다. 노화로 인한 브레이크, 엑셀 오작 등은 거의 없대요. 고령자 교통사고 유발 확률은 그리 높지 않다. 그런데도 나이 때문에 일률적으로 갱신 중단이나 반납 풍조는 거부해야 한다. 운전이 필요하고 희망한다면 결코 강제 반납하지 마라. 운전 은퇴가 노화를 가속한다는 것은 통계가 증명합니다. 칠십 대가 되면 아웃풋형 삶으로 바꿔보자. 요즘은요, 글 이미지 시대에서 영상 유튜브 시대로 바뀌었죠. 유튜브가 아웃풋의 최적입니다. 인풋에서 아웃풋. 왜 유튜브가 대세일까? 어떻게 한 달에 이억이나 벌까? 유튜브 채널을 만드는 기초지식은 어떻게 습득할까? 자, 누구나 유튜브 개인 방송국을 개국할 수 있습니다. 강사도요, 몇 권의 책과 동영상을 보고 이종태 행복티비라는 유튜브 채널을 이 년 전에 개국했습니다. 지금까지 일주일에 두 개씩 업로드해서 이백사십 개 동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요즘 아그들은 유튜브 없으면 양육이 불가능하답니다. 아이들은 벌써 일 인 일 방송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유튜브 세상. 전세계 칠십칠억 명 중에 채널 개설은 이천사백삼십만 개 불과합니다. 이천십구 년 기준입니다. 두 번째, 유튜브 시청은 전세계 십팔억 명이 하고 있다. 셋째, 유튜브의 한국어 시작은 이천팔 년도 시작했대요. 네 번째, 유튜브 인기는 최소 오 년은 더 지속될 것이다. 다섯 번째, 지금 유튜브에서 제일 많이 보는 연령대가 초등학생들이랍니다. 여섯 번째, 유튜브 시대가 저문다 해도 또 다른 형식의 영상 시대가 계속될 것이다. 다섯, 일곱 번째, 페이스북, 블로그, 개인 유튜브로 바뀔 것이다. 여덟 번째, 유튜브를 최대 시청 시간대는 저녁 여덟 시에서 밤 열두 시다. 유튜브가 폭발적으로 성장한 이유는 돈입니다. 광고료의 사십오 퍼센트는 구글이 먹고 오십오 퍼센트 유튜브가 먹습니다. 구독자 수 천 명이 돼야 되고요. 조회 시간이 일 년에 사천 시간 이상 되면은 통장에 돈이 들어오기 시작한답니다. 구독자 일만 명 넘는 한국 채널은 한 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대요. 스마트폰 보급률이 만든 현상입니다. 구독자 수와 예상 수익, 천 명 미만은 수익이 없고 천 명에서 만 명 정도는 월 천 원에서 오십만 원, 만 명에서 십만 명은 월 오십에서 삼백, 십만 명에서 백만 명은 월 백만 원에서 오천만 원, 백만 명에서 천만 명은 월 천만 원에서 이억, 천만 명 이상은 월 오천에서 월 오억 이상이라. 아웃풋형 삶의 스타일을 소개하겠습니다. 우선 읽고 쓰는 공부를 집필, 블로그, 유튜브 강의, 에스엔에스로 변해야 된다. 두 번째, 독학에서 동아리, 그룹 활동으로 개선하라. 세 번째, 저축, 욕심을요, 지출, 기부, 베품, 비움의 삶이 되어야 된다. 네 번째, 명예, 직위, 권력에 집착해서 해방되는 삶이 필요하다. 이제는 요리, 창작, 악기, 또 이성을 사귀고 새로운 취미에 도전하는 삶을 살아라. 지금까지 칠십 세가 노화의 갈림길 장수 비결은 칠십 대에 있다는 주제로 말씀드렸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